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안산 시내에 소재하는 2층 주택이 경매로 나와서 살펴보았습니다. 위치는 안산시 단원구 초지동 681-16번지입니다. 도시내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쾌적한 지역입니다. 주택 주변을 보면 주위가 단독주택이고 앞에는 소공원이 있습니다. 학교는 초지 초등학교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지 중학교는 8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지 고등학교는 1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안산대학교도 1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단원구청, 법원, 안산병원, 홈플러스, NC백화점 등이 모두 2, 3km 내에 있어서 자동차로 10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교통사정도 좋습니다. 전철 4호선 수인 분당선 초지역과 고잔역이 2km 내로 자동차로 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고, 부천에서 홍성을 연결하는 서해선 초지역도 도보로 접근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멀지 않은 위치에 시흥시하고 같이 걸쳐있는 반월 국가산업단지가 있고 그 너머로는 시화호와 서해안이 있습니다. 주택을 들어올 때 영동고속도로 서안산 IC에서 나와서 안산시 중앙대로를 따라 들어왔는데요. 도로 인근 사정과 주택을 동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1km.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은 약 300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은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
법원 홈페이지 경매 정보에서 경매 사건 검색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을 담당하는 지원은 안산지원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의 50348번입니다. 청구 금액은 8억 원, 배당 요구 종기일은 2022년 4월 11일까지였습니다. 관련 사건 내역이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5 가합의 23,137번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판결문 보시면 강제경매가 된 경위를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건 내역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제시의 건물 포함입니다. 목록 1은 토지입니다. 지번 주소는 단원구 초지동 681-16번지입니다. 목록 2는 건물입니다. 도로명 주소는 단원구 원당길 12-5입니다. 제시의 건물은 발코니와 캐노피 등 전체 합쳐서 33.95제곱미터로 약 10평입니다. 물건 상세조회에서 물건 기본정보 보겠습니다. 감정평가액은 7억 8천9억 44만 5,600원입니다. 1차가 유찰돼서 2차 기일입니다. 최저 매각가격은 5억 5,261만 2천원입니다. 매각 기일은 2022년 12월 21일 10시 30분에 112호 법정에서 열립니다. 목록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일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1차가 유찰이 돼서 2차가 2022년 12월 21일 112호 법정에서 최저 매각가격 5억 561만 2천원에 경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매각 결정기일은 2022년 12월 28일입니다. 목록 내역은 매각 기일 공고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건물, 감정평가 시 적용한 감정요양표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내용 중에 특별하게 적용된 사항은 없습니다. 매각 기일 공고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의 50348번 강제 경매입니다. 채권자는 주식회사 에이아스 플렉스입니다. 채무자 겸 소유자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제1회 매각기일은 유찰되어 생략하겠습니다. 2회 매각기일은 2022년 12월 21일 10시 30분입니다. 매각 결정기일은 12월 28일 14시입니다. 3회와 4회 매각기일과 매각 결정기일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표시입니다. 1번은 토지입니다. 초지동 681-16번지, 지목이 대지로 220제곱미터입니다. 약 67평입니다. 지적도로 681-16번지 위치와 토지대장으로 면적 220제곱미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번은 건물입니다. 도로명 주소가 단원구 원당길 12-5입니다. 위지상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2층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1층은 105.84제곱미터로 32평, 2층은 107.6제곱미터로 약 33평입니다. 제시의 건물은 발코니, 렉산 지붕 등 합해서 33.95제곱미터로 약 10평이 있습니다. 건물 대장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번과 도로명 주소 나와 있습니다. 건축물 현황에 층별, 구조, 용도, 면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축 허가일은 2006년 5월 8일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6년 8월 14일입니다. 감정평가액은 7억 8,944만 5,600원입니다. 회차, 기일, 최저 매각가격과 매수 신청의 보증금액입니다. 1회는 유찰이 되어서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2회 기일은 2022년 12월 21일, 최저 매각가격은 5억 5,261만 2천원입니다. 보증금액은 5,526만 1,200원입니다. 3회, 4회 최저 매각가격과 매수 신청의 보증금액이 공고되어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입니다. 말소 기준이 되는 최선순위는 2007년 2월 27일 근저당권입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현황 조사서 보겠습니다. 조사 일시는 2022년 1월 27일 오후 1시 15분경입니다. 임대차 관계로 조사된 내역은 없습니다. 현장 조사 시 아무도 만나지 못하였고 전입세대 열람 결과 해당 주소지에 등재된 세대주는 없는 것으로 조사하였다는 내용입니다. 감정평가서 보겠습니다. 감정평가 기준 시점은 2022년 1월 28일입니다. 토지 가액의 결정 의견과 건물 가액의 결정 의견이 있습니다.
토지 건물 감정평가 명세수표입니다. 물건 상세조회에서 설명드린 대로 토지 건물 요양표가 있는데 특별하게 적용되는 내용은 없습니다. 지적도에는 본 건물과 제시의 건물 위치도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건물 개양도에는 건물 공부상 면적과 제시의 건물 면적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사진 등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등본 보겠습니다. 토지 등기부 등본하고 설정 내용이 비슷해서 건물 등기부 등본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표제부에 건물 위치한 소재 지번과 도로명 주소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역에는 용도와 구조, 면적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갑구입니다. 2006년 8월 18일 소유자가 소유권을 보존하였습니다. 2015년 8월 25일 주식회사 에이아스플렉스에서 가압류를 설정하였습니다. 2021년 2월 16일에는 법무법인 조앤김에서 가압류를 설정하였습니다. 2021년 12월 20일에는 안산세무서장에서 압류를 설정하였습니다. 2022년 1월 25일에는 주식회사 에이아스플렉스의 신청에 의해서 강제경매 개시결정이 되었습니다. 2022년 2월 25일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압류를 설정하였습니다. 을구입니다. 2007년 2월 27일 주식회사 신한은행에 의해서 근저당이 설정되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입니다. 전입세대 열람 결과 해당 주소에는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권리분석입니다. 2006년 12월 19일 토지 소유권을 취득을 하였습니다. 2007년 7월 27일에는 신한은행에서 근저당을 설정하였습니다. 2015년 8월 25일과 2021년 2월 16일 가압류가 설정이 되었습니다. 2021년 12월 20일에는 안산 세무서장이 압류를 설정하였습니다. 2022년 1월 25일에는 에이아스 플렉스의 강제경매 신청에 의해서 강제경매 개시 결정에 대해서 현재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2025년 2월 25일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압류를 설정하였습니다. 2007년 2월 27일 이후에 설정된 가압류, 압류 등은 소멸 대상으로 문제될 권리관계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법원 경매사건 검색 내용과 등기부등본에 의한 권리분석 등을 검토해봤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보실 주택에 대해서는 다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교통, 학교, 관공서, 백화점 등 모든 환경 조건이 좋은 안산 중심지역에 위치한 단독주택 단지 내 2층 주택을 보셨습니다. 교통이 편리하여 수도권 내 어디든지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교통이 편리한 시가지 내 단독주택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My energy is next level, so damn you better be careful. I got an angel and devil, he stabs me straight in the temple. I'm ready to be a rebel, I've got a lot of potential hidden inside of this vessel. That shit is so exponential. I need a first class ticket to the top, no limit. I don't play no
곧 제1서남고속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요금은 3,900원입니다. 실제 교통규제에 따라 주행하여 주십시오.